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뉴질랜드 네 번째 확진자가 나왔다고 6일 오늘 아침 뉴질랜드 보건국 애슐리 블룸필드 건강관리국장이 발표했습니다. 코로나19 네 번째 환자는 지난 4일 이탈리아 여행을 하고 감염된 두 번째 환자의 남편입니다. 확진자의 가족 중 2명은 웨스트레이크 보이즈와 웨스트레이크 걸즈 하이스쿨 학생으로 알려졌지만 현재 증상은 없습니다. 보건부는 성명에서 현재 환자와의 접촉자를 중심으로 추적이 진행 중이며 가까운 접촉자들은 이미 자체 격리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애슐리 블룸필드 건강관리국장은 최근 이탈리아, 중국, 이란, 발리 또는 싱가폴 비행 중 증상이 나타난 사람 처음 두 건의 확인 사례와 관련이 있거나 COVID-19 확진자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은 0800-358-5453 헬스라인으로 전화를 당부했습니다. COVID-19 세 번째 사례는 40대 오클랜드 남성이며 최근에 이란을 방문한 후 뉴질랜드로 돌아온 뉴질랜드 영주권자로 밝혀졌습니다. 테스트 결과는 4일 수요일 저녁 6시경 공식적으로 보건부에 보고됐으며 4일 밤 보건당국은 그 결과를 가족에게 알리고 접촉 추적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COVID-19의 이 세 번째 사례는 가까운 친척들이 함께 이란을 여행하다가 발병된 가족 전염 사례로 의심되지만 광범위한 지역 사회 확산 가능성은 여전히 낮다고 밝혔습니다. COVID-19으로 확인된 사람은 공중보건 및 지역보건위원회 직원의 적절한 임상 지원을 통해 가정에서 자가격리 상태에 있으며 그 남성 가족의 다른 세 사람도 자가격리 상태에 있는 중이고 최근에 이란에서 비행기 QR0920으로 뉴질랜드에 도착한 두 가족도 포함됐습니다. 또한 오클랜드 그래머와 오미스턴 주니어 칼리지에 다니는 두 학생은 음성 판정을 받아 각 학교로 통보됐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클랜드 시민들에게 번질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번째 확진 여성은 북부 이탈리아로부터 싱가포르를 거쳐 지난 25일 귀국하였으나 지금은 집에서 자가 격리 중입니다. 이 여성은 3월 2일 오클랜드에서 파머스턴 노스로 국내선 항공편을 이용하여 출발하였으나 몸이 좋지 않아 그날 오클랜드로 돌아와서는 병원 두 곳을 방문했습니다. 첫 번째 병원에서는 항생제 처방을 받았으며 월요일 저녁 두 번째 방문한 웨스트게이트 메디컬 센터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은 후 양성으로 판정됐습니다. 병원 정문에는 한국을 포함한 몇몇 나라들의 이름이 적혀 있으며 최근 2주 이내에 이 나라들을 방문한 경우 병원으로 들어오지 말고 전화로 도움을 요청하도록 안내되어 있지만 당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의심하지 않은 이 여성은 바로 병원으로 들어와 진찰을 받았습니다.
어제 이 병원의 한 관계자는 확진 여성이 병원을 찾아왔을 때 근무자들과 약 30명 정도의 환자들이 있었으며 이 여성을 진찰한 의사는 2주간 자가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병원 측은 이 여성의 방문은 매우 짧은 시간 동안이었다고 밝혔지만 수학검사 양성 결과는 나중에 알려졌다고 말했습니다. 보건당국과 의사협회에서는 감염이 의심스러운 경우 다른 사람들이나 의료진에게 전파될 수도 있으니 병원에 오지 말고 전화 헬스라인으로 연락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호주로 새로운 삶을 찾아 떠나는 키위들의 수가 지난 8년 동안 절반 정도로 줄었습니다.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2019년 6월 말까지 타스만해를 건넌 키위들은 3만 1,300명으로 2012년 6월에 6만 2,800명에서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반대로 호주에서 뉴질랜드로 들어오는 사람들의 수는 2만 7,600명으로 기록되면서 순수 출국자 수는 3,600명으로 기록상 최저의 수준으로 나타나 2012년 순수 출국자 4만 3,500명과 대조를 이뤘습니다. 지난해 호주로 이주한 키위들의 80% 정도는 시민권자로 집계됐으며 이 중 3분의 2 정도만 뉴질랜드로 돌아왔습니다. 뉴질랜드가 출국 카드를 기록하지 않도록 하고 호주도 같은 제도를 사용하면서 행선지에 대한 정확한 자료는 확보할 수 없지만 호주 통계청과 함께 양국 출입국자들의 기록을 공유하여 집계한 것으로 통계청은 밝혔습니다. 휘발유 할인에 대한 잘못된 광고로 인해 컨택트 에너지는 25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회사는 신규 고객들이 매달 10센트에서 30센트의 연료 할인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컨택트 에너지는 이러한 할인이 한 달에 한 번 최대 50리터까지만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회사는 공정거래법에 따른 7가지 혐의를 인정해 후에 웰링턴 지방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혐의는 상무위원회가 제기한 것이며 안나 롤링스 위원장은 모닝 리포트와의 인터뷰에서 이러한 선전으로 혼란스러워하는 고객들의 불만이 있은 후 상무위원회의 주목을 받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A의 스마트 퓨얼의 기본 조건이지만 광고에서 명확하게 공개되지 않았고 소비자들이 A의 스마트 퓨얼 웹사이트를 통해 약관을 살필 필요가 있었으나 이런 경우에 소비자들이 광고 내용을 판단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 식당 업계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매주 600만 달러의 매출 손실을 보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Tourism NZ는 방문객 수를 늘리기 위해 1,100만 달러의 지원금을 받았지만 식당들은 어떠한 도움의 손길도 제공받지 못했습니다.
마리사 비도이스 레스토랑 협회 회장은 모닝 리포트와의 인터뷰에서 서비스 사업의 위기는 사람들이 외출을 하지 않는 것과 여행 제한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비도이스 협회장은 일부 협회 위원들로부터 코로나 바이러스의 직접적인 영향으로 작년보다 60에서 70% 매출이 감소했다는 보고서를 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일부 경우는 구조조정을 시작하는 사업체들을 보았으며 실제로 30년간 영업을 했던 큰 타이 레스토랑 중 하나가 지난 4일 문을 닫았으며 여행금지 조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리사 비도이스 협회장은 정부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업체들에게 감세나 재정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전국의 많은 지역이 가뭄으로 크게 고통을 받는 가운데 소화전 물까지 훔쳐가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북섬 남부의 타라우라 시청이 밝힌 바에 따르면 데니버크 지역에서 허가받지 않은 탱크들이 소화전에서 물을 빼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타라우라 지역 중에서도 데니버크와 노스우드 지역의 가뭄이 특히 심해 일찍부터 제한 급수가 이뤄지는 상황입니다. 데니버크의 저수조는 사상 최저 수준을 보이면서 거의 바닥을 드러내 인근 타마키 강에서 물을 퍼올리고 있습니다. 시청에서는 만약 다음 달까지도 비가 오지 않아 타마키 강물마저 마를 경우에는 기차를 통해 인근 파머스턴 노스에서 식수 등을 실어올릴 비상계획을 준비한 실정입니다. 시청은 주민들이 소화전에서 물을 빼가는 광경을 목격하면 차량 번호 등을 파악해 즉시 시청에 신고해 주기를 당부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49원 20전, 한국에서 보낼 때 756원 69전, 한국에서 받을 때 741원 71전입니다.